얘 좀 이상하게 자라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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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큰 편 아니야 근데? 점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15개요. 아, 큰 거예요? 이거 한번 가봅시다. 그럼 점 하나가 좀 크긴 하다 근데. 왜냐면 점 하나가 이 정도니까 이게 가로 세로로 하나씩만 늘어나도 엄청 큰 건데? 확실히 큰데 여러분들도 알 거예요. 이게 크긴 하지만 내가 이 정도로 만족해야 할까? 몇 칸이면은 만족하냐면은 우리가 본능적으로 봤을 때 우와! 이 소리 나올 때 모두가 야, 일단은 남의 농장 넘어왔는데요? 야, 한번 떨어져 볼까요? 봐봐. 이거 봐. 여기까지 하는데. 야, 이거 하나 가지고 잘 가지고 노네. 재밌네. 이거 하나 가지고 가지고 노니까. 그쵸? 약간 슈가애플하고는 다른 맛이야. 약간 여러분들 슈가애플은요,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봤다면 약간 그 공장 같은 느낌 아니었나요? <laughs> 따고 찍어내고 따고 찍어내고, 그쵸? 또 따고 또 뿌려서 또 큰 거 맺히면 그것도 냅두고 찍어내고 인챈트 붙이고 레인보우 붙이고, 그쵸? 뽑고. 말이 한 칸이지 한 칸만 늘어나도 이렇게 체감이 엄청 클 것 같은데, 그쵸? 두 칸 늘어나면 한 요 정도 아니야? 한 다섯 칸만 늘어나도 이 정도인데 장난 아니겠다. 그쵸? 대형 펫? 아, 대형 펫은 야, 얘도 작아 보인다. <laughs> 잠깐만. <laughs> 야, 이거 꽃잎 위에 강아지 올라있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 어울린다. 봐봐. 캐릭터로 바꿔볼게요. 야, 이거 봐. 엄청 차이 나죠? 이거 빨리 자란다고? 이거 엄청 안 자라. 이거 아까 1시간 걸렸어요. 이게 43%인데 진짜 느려 이거. 와, 진짜. 야, 여러분들 이렇게 보니까 진짜 크다, 그치? 아까 거보다 더 큰 게 이게 체감이 확 와요. 이거 내가 만약에 도전을 해. 이거 하나 가지고 몇 일 차에 20칸이 뜰까? 한 달 하면은 그래도 18칸은 한 번은 보지 않을까? 요거는 인챈트 안 붙이고 그냥 딸 거예요. 사내가 15칸으로 만족할 수 없습니다. 아시겠죠?
A few inches later.
거의 다 큰 거 같은데? 다 컸다. 야, 이 정도면은 한 10% 더 큰 거 아니에요? 야, 천천히 가자. 15칸 이상만 노려보자. 아무것도 안 붙이면은 이 정도 크기가요 100%인데 한 500만원 정도 나와요. 얼마 안 하죠. 근데 오늘 뭔가 좀 기적을 쓸 것 같아요. 일단 20칸만 떠도 진짜 엄청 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야, 9개 반이다, 야. 들어가세요. 들어가! 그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 7칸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에이, 꽝!
예, 지루한 싸움이 될 거예요. 그냥 운이 엄청 좋아서 한 번에 되든가, 시간을 많이 갈던가, 로벅스를 갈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꽝!
온다, 온다. 제발 누워. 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누워, 누워. 아, 왜 내려가? 내가 누워. <laughs> 진짜 일부러 그러는 거야 이거.
2 hours later.
야, 잠깐만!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우와! 역시 노력하는 자, 예, 빛을 봅니다. 방송 지금 3시간 넘었는데 이제 악자까지 버텼거든요? 와, 옆에 보세요. 옆에는 무슨 <laughs> 이쑤시개인데? 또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이거 지금부터 잘하는데 1시간 걸리는 거. <laughs> 근데 한 40분 정도 지나면은 이제 윤곽선이 잡힐 거예요. 야, 지금 대각선에 있는 <laughs> 농장까지 왔는데. 그리고 지금 이벤트 하는데 넘어갔어요. 그러게. 오, 붙었다. 야, 일단 레인보우 바로 붙였고요. 예. 자, 이렇게 100% 크기의 초초초초 거대 버닝버드가 자랐습니다. 지금 들리는 얘기로는 27칸의 버닝버드가 있다고 하는데 뭐 현실은 20칸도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가운데 있으니까 캐릭터도 엄청 작게 보이고, 지금 오른쪽에 보면요, 상점이 조그맣게 보이잖아요. 높이도 지금 높고 화면도 꽉 차고, 이게 도대체 얼마나 큰 건지 여러분들이 체감할 수 있도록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게 8칸짜리예요. 자, 그 다음에 이게 11칸짜리인데 지금 잘 안 보일 건데, 저 얼핏 보면요, 그래도 넓이 차이가 꽤 나죠. 거의 2배 차이가 나기 때문에 야, 이것도 비비지 못하고 있고, 그리고 이게 나름 크다고 생각했던 15칸짜리인데 그래도 꽤 차이가 나죠. 그럼 지금 전설의 소문으로 떠돌고 있는 27칸짜리는 도대체 얼마나 큰 거야? 자, 그럼 이제 슬슬 내려가 봅시다. 이제 다른 인챈트도 붙여야 하기 때문에 이제 할 게 많아요. 야, 나 슈가애플에서 <laughs> 지금 버닝버드로 자연스럽게 갈아탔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저기 보이시나요? 이제 저 버닝버드가 마스도 안 뿌린 거예요. 자, 일단 이걸 따가지고 저 끝에 가서 비교를 해봅시다. 아니냐, 끝에 가서 비교할 필요도 없어. <laughs> 이거 보면요, <laughs> 아니 너무 차이 나잖아. 정말 아무것도 안 했을 때 사이즈인 버닝버드와는 이 정도 차이가 나요. 자, 이렇게 또 하루가 지났고요. 밤새 몇 가지 일들이 있었는데 먼저 보이시는 대로 큰 거 두 그루만 빼고 슈가애플 나무를 전부 씨앗으로 바꿨어요. 뭐 앞으로는 초거대 식물만 모아볼까 생각 중이고, 자, 그럼 밤새 열심히 키운 버닝버드의 결과를 봅시다. 야, 확실히 너무 커서 앵글에 안 담겨요. 그리고 인챈트는 지금 크기 대비 인챈트를 10개나 붙였는데 가격이 870억밖에 안 해. 지금 제가 대각선 끝으로 붙이니까 대각선 반대에 있는 농장을 침범했잖아요. 그럼 정면에 두면요. 야, 이거 봐. 맞은편까지가. 여러분들 옆 동네는 덮어버린다. <laughs> 아직 이게 21칸짜리도 이 정도인데 27칸짜리는 여기 끝농장까지 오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정도면 공섭에서 한 사람당 하나씩만 심어놔도 이거 서로 가리고 민폐 아니냐? 이거 헬파티 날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언제부터죠? 1, 월, 화, 수 지금 4일차인데 남들 다 본불 얘기할 때 버닝버드에 몰빵하는 남자, 그것은 바로 나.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어제랑 좀 다른 게 다른 쿨러를 좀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식물에 좋고 안 좋고가 어딨어. 그냥 키우고 싶으면 키우세요. 우와! 뭐야? 하나, 둘, 셋, 넷, 21, 22, 24개! 오이! 진짜 여러분들 나 진짜 소름 돋았어. 지금 21칸 두 개를 띄웠잖아요? 드디어 기록했다. 24칸. 근데 여러분들 그런 건 있어요. 얘가 24칸이잖아요? 그리고 얘가 21칸이고 두 개다? 24칸하고 21칸하고 대보면요, 그렇게 큰 차이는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21칸이랑 좀 눈에 띄는 차이가 있으려면은 내가 예측을 한 게 27칸 정도 됐어야 돼. 일단 그냥 기록만 깼다고 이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제 알겠죠? 이제 제 거 하도 보다 보니까 이제 여러분들도 느낄 거예요. 본능적으로 크다라는 느낌. 제가 항상 얘기하던 거 오늘 느꼈을 거예요. 그죠?
A few inches later.
요거 텀까지 봅시다. 어차피 저 밑에 4분 남았거든요. 그래서 뭐야? 어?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32칸! 와, 니값 했다. 이름 바꾸고 운빨이 아주 그냥 안 그래도 좋았는데 더 상승하고 있다. 시간이 지났고 24칸, 32칸 전부 100% 육성했습니다. 근데 와, 진짜 다시 생각해도 레전드긴 했어. 왼쪽부터 두 개가 21칸, 가운데가 24칸, 그리고 오른쪽이 32칸인데 줄기의 길이나 구부러짐의 차이 때문에 버닝버드가 작아 보일 수도 크게 보일 수도 있는데요. 근데 그냥 대충 봐도 오른쪽에 32칸짜리 크기가 넘사네요. 자, 이렇게 보면 <laughs> 아니 진짜 이렇게 보니까 32칸짜리 위험이 느껴지지 않나요? 자리를 조금 더 잘 잡고, 뭐 제가 앞에서도 설명을 했지만 왼쪽에 21칸, 가운데 24칸의 차이는 대충 보면 그렇게 큰 차이가 없을 거라고 했잖아요. 그냥 5칸 이내 정도의 차이는 이제 가까이 가서 좀 비교를 했을 때 느껴질 것 같고요. 근데 역시 오른쪽에 32칸은 차원이 달라.
저 꽃잎이 뻗어나가는 그 위험부터 엄청난 것 같아요. 와, 근데 아무리 봐도 저 크기는 적응이 안 된다. 왜냐면 제가 슈가애플 때부터 시작해서 큰 식물을 많이 접할 기회가 없었거든요. 뭐 honeysuckle이 있긴 했는데 prismatic 등급도 아니었고, 뭐 그땐 슈가애플을 키운다고 정신 없었어서 그냥 구경만 했었는데, 결국 어쨌든 4일 동안 목표로 했던 30칸을 지나서 그 이상을 했네요. 아, 근데 여러분들, 거대 슈가애플 나무 왜 이렇게 킹받지? 지우면 후회할 것 같아서 지우지도 못하겠고. 자, 그러면 레인보우를 붙였을 때 기본 가격을 봅시다. 지금 인챈트가 조금씩 붙어있는데 이거 제거해야지 뭐. 인챈트가 중요한 게 아니니까. 근데 이 21칸짜리 있죠? 제 이전 영상에서 이 21칸짜리 한 개를 인챈트 13개 정도 붙여서 1000억 가치까지 올렸잖아요. 근데 인챈트가 씹혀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인챈트 스프레이나 쿨러를 써도 더 이상 안 붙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 지운 게 이 정도고. 자, 21칸짜리는요, 레인보우가 붙었을 때 기본 가격이 2억 4,600만, 그 다음에 24칸은 3억 3,100만, 32칸은 5억 6,900만. 근데 이 32칸짜리 있잖아요. 여기 보면은 하나 더 달려있어. 이거 두 개야. 지금 여기다가 25칸 이상 하나만 더 붙이면은 또 레전드 된다고. 와, 근데 여러분들 저 지금 봤는데 보세요. 이 농장 밖으로 떨어지는 거 봐. <laughs> 진짜 엄청나네. 자, 32칸짜리를 최대한 앞에 두자. 자, 이렇게. 야, 넘어갔다. <laughs> 야, 넘어가다 못해 파묻혔다. 아니, 이게 파묻히지 않으려면요, 저 줄기가 좀 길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 이거 아깝네. 만약에 줄기가 조금 더 길었으면요, 아마 여기까지 갔을 거예요. 야, 나 이거 처음 올라와 본다. 와, 진짜 <laughs> 엄청 크다. 야, 이건 달라. 저거 고개를 한 번만 더 틀면은 완전 덮을 수도 있는데? 볼까요? 야, 이거 <laughs> 앞에 것만 덮는 게 아니라, 야, 이 오른쪽에 있는 것까지 덮어버리네. 야, 이 정도면은 민폐 아닌가요? 자, 그 다음에 옆농장을 좀 바라보게 하고. 와, 잠깐만! 여러분들, 지금 마지막 농장까지 갔는데? <laughs> 잠깐만, 이거 대각선 끝쪽도 되나? 오, 된다! 야, 일단 닿긴 닿았어, 울타리지만. 야, 이 정도면 진짜 레전드 민폐 식물이다! <laughs> 잠깐만. 그럼 32칸짜리 3개만 더 만들면은 이거 모든 사람한테 민폐 <laughs> 끼칠 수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여기서 문제가 있지. 이거 가지고 바로 공석 가면은 1초 만에 털림. 지금 초거대 버닝버드를 모두 배치를 했는데요. 지금 안에 들어가면은 거의 무슨 돔 구장 같아. 이거 보세요. <laughs> 지금 그늘막 만들어졌는데 안 그래도 폭염인데 이거 시원하게 있을 수 있겠다. 자, 이번 도전으로 저는 최고 기록인 32칸 버닝버드까지 만들어봤는데 지금 목표는 40칸이거든요. 근데 이게 물리적으로 40칸이 될지 한계가 있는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일단 32칸 이상 3차 목표를 가지고 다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걸 키워보시면 알겠지만 얘는 무조건 초반에 이 줄기 길이가 길어야 돼요. 저번에 그 짧은 거 봤거든요. 그 절반이 파묻히던데. 그래서 따야지만 좀 온전하게 볼 수 있거든요. 딸까? 어, 뭐야? 어? 어? 이렇게 돼요, 여러분들. 야, 근데 얘는 왜 이렇게 <laughs> 여러분들! 외계 식물이 나타났습니다. 이거 새로운 <laughs> 식물인가? 이 앞에 보고. 내가 원래 뽑았던 게 지붕이라면은 얘는 벽이다, 벽. 오, 얘는 진짜 큰데? 와, 뭐냐? 잠깐만. 어? 와, 뭐야? 야, 뭐, 야, 이거 아직 53%인데? 야, 어? 어? 뭐야? 아니, 이게 뭐, 야, 이거 올라와지지도 않는데요? 어디까지 가? <laughs> 이게 말이 돼? 여기서 힘든, 아, 이렇게 돌아가서 가볼까? 어, 잠깐, <laughs> 떨어지는데. 잠깐만. 지금 여기부터 시작해서요. 쫙, 여기서 하나 빠지고 일로 이렇게. 심지어 두 줄기야. 쫙, 계속 가고 있거든요? 와, 뭐야? 아니, 오늘 또 본의 아니게 또 레전드를 쓴. <laughs> 올라갈 수 있나? 어떻게 가셨나요? 밖으로 돌아가야 되나? 안 되는데? 그게 뭐였죠, 여러분들? 점프를 올려주는 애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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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걸 왜 나는 못하는 걸까? 야, 근데 아직도 크기가 62%야? 어디까지 자랄 건데? 근데 이쪽은 다 자란 것 같은데요? 여기가 자라고 있는 거 아니야? 얘도 높은데? 저기 하나, 여기 둘, 여기 셋. 세 개가 자랐는데? 야, 오늘 씨앗 아꼈다, 그쵸? 어? 잠깐만, 어? 야, 이거다! 어? <laughs> 야, 근데 이거 떨어질까봐 등골이 서려! 잠깐만! 많이 왔어. 아니야, 일단 기다려봐. 아, 누가 보면 이거 지금 타워 점프맵 방송인 줄 알아. 어, 됐다! 어, 다 왔어요, 다 왔어. 오! 오! 와! 와, 여러분들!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보면은 정말 그 그로우어가든에서 못 보던 새로운 모습을 또, 예? 어제에 이어서 또 이렇게 구경을 시켜드리네요. 그쵸? 그리고 우리 모두가 이걸 예상했나요? 그쵸? 못했죠? 근데 심지어 아직 63%인데요? 그러니까 높이는 이게 최대로 자란 것 같고 좀 옆으로 뻗을 것 같은데? 잠깐만요. 여기서 딸깍 한번 들어갈게요, 여러분들. 도파민 한번 충전할게요. 가자! 어?
아니 잠깐만. 아니야, 이거는 크기가 문제가 아니라 그 밑에 혹시 몇 개 달렸나요 이거? 보세요. 여기 하나, 여기 둘, 여기 세워져 있는 거 셋, 이것까지 넷. 그쵸? 다섯 개 아니에요? 한 번에 5개 달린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이게 어제는 큰 거랬다면은 오늘은 좀 개수가 많고 높은 거라니까. 야, 이거 진짜 신기하다. 이거는 세계 최초라고 할 만하지 않아요? 아니 뭐 외국 어딘가에 있어도 이 정도면 일단은 뱉어볼만 하지 않아? 근데 여러분들 그 상상해보세요. 여기에 25칸 이상만 달려도 우산처럼 막 지붕처럼 돼 있지 않을까? 아 근데 피해는 안 주겠다, 그치? 이게 커져도 다른 사람 농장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남들 다 볼 수 있을 정도? 그냥 볼거리? 근데 여러분들 이거 그로워 가든에서 지금 이 정도로 높이 올라올 수 있는 식물이 있나요 혹시? 대나무가 이거보다 높다고? 아, 강낭콩 그 프리즈매틱에 있는 거? 아, 그럴 수도 있겠다. 가자, 딸깍! 어우, <laughs> 근데 아, 이거는 무조건 딸깍이 필요한 식물이 맞아요. 이거는 딸깍을 했을 때 시간적인 효율이 너무 좋은 것도 맞는데, 아니 확인이 안 돼, 확인이. 야, 이거 누가 이렇게 책 찢어가지고 구겨가지고 버린 느낌 난다 지금. 불꽃놀이 같다고요? <laughs> 그럴 수 있지. 솔직히 이제 며칠 동안 딸깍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아, 19칸이야? 아, 30칸이 넘어가면요 딸깍. 잠깐만요. 24.5칸 있다고요? 어디요? 저거예요? 살려. 18, 19, 20, 하나, 둘, 셋, 넷, 반. 지금 여러분들 24칸이요. 제가 가진 기록 중에 두 번째 기록이에요. 이게 절대 작은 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얘가 너무 커서 그렇지. 여기서 딱 멈춰야 뭔가 좀 뿌듯함이 남아있을 것 같아요. 그죠?
6 hours later.
자, 대왕 버닝버드가 100%까지 자랐어요. 이게 100%까지 자라고 주변이 깨끗해지니까 이게 좀 자세히 보이더라고요. 자, 이렇게. 그러니까 높이는 저 끝에가 제일 높은데 저번 라이브 때 대충 70%까지 자랄 때 끝이 났잖아요. 그래서 이쪽에는 버닝버드가 3개가 달리고 저 꼭대기는 하나 달려서 총 4개. 그래서 좀 편하게 올라갈 수 있도록 꾸미기 아이템 써가지고 뭐 이쯤부터 뭐 타워 느낌으로 좀 꾸며볼까 하고, 뭐 이름은 대충 럭키 타워라고 지은 다음에 라이브 때나 공서브에서 컨텐츠도 할 거예요. 아, 그 위치를 좀 바꿔야겠다. 이게 어쨌든 올라갈수록 좀 퍼지거든요. 이게 어쨌든 내 농장 범위 안에 들어가야 공중에도 뭐 설치가 된다면서요. 근데 여러분들 이거 제가 못 올라가는 게 아니라요. 지금 몇 명 시켜봤거든요. 근데 쉽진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라이브에서 뭐 이렇게 돌아서 점프 튀어서 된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이게 말대로 안 돼. 왜냐면 계속 이렇게 계단에 걸리거든요. 그리고 이 보면은 계단 폭이 짧아. 그래서 저 꼭대기에서 40칸짜리 도전을 하고 만약에 밑에다가 40칸짜리 도전을 하면요, 꽃잎이 여기를 관통해가지고 막아가지고 못 올라가. 아, 이거 도저히 못 올라가겠다. 아무튼 여러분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